컸어요. 왜, 왜, 크면 안 돼요?
아, 블리 많이 컸다.
블리가 많이 크긴 했는데 더 이뻐지고 있어.
이제 물면 피나요? 블리가 물면 피나?
아, 물어도, 아이, 알아보죠.
아직 안 아파?
세게 안 물어요. 네, 잘, 남자예요, 남자.
남자.
점점 잘생겨지고 있어, 진짜로. 어, 그 고양이계 강동원이라고. 네, 진짜. 어, 너무, 너무 잘생겼어. 아무리 봐도. 네? 아유, 아니에요. <laughs> 아, 근데 나중에 제가 올려드릴게요. 아, 아무튼 너무 이뻐서. 네. 아무튼 <coughs> 여러분들 잘 지내고 있었어요? 뭐 하면서 지냈어요? 그럴 줄 알았어요. 아, 진짜로, 진짜로 뭐 했어요? 달코커피. 아, 달코커피도 있고. 스밍. 아, 또 시험 기간. 시험, 아, 아직 시험 기간이구나. 큰일 났네.
아, 시험 기간이라고요?
대학교. 그러게요. 아유. 네, 다들, 그죠. <laughs> 너무 처졌나요, 분위기가? 네, 아니요. 그냥 이렇게 이야기하는 게 좋은 거니까 재밌고, 그쵸? 아무튼, 어, 오늘도 너무 즐거웠고요. 내일, 그쵸? 인기가요. 이렇게 같이 있는 것도 너무 즐겁지만, 같이 막 응원해 주시면서 무대하는 것도 너무 즐거워요, 저희는. 네, 어쨌든 또 저희는 이렇게 이야기만 할 수 있는 날도 있고, 그리고 또 어떤 날은 같이 무대하면서 이야기할 수 있는 날도 있는 거고, 이런 것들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내일도 또 기다려지고, 또 저희가 대구도 가잖아요, 그렇죠? 대구에서도 또 이렇게 볼 수 있는 분들 보면 조, 좋을 것 같고, 네. 아무튼 이렇게 계속 뭐가 있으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어, 진짜 이번에 좀 아쉽게도 음악방송을 많이 못하지만, 그래도 앞으로 뭐 여러 가지들이 많지 않을까요? 네, 많이 생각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너무 실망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. 네, 저희도 계속 여러 가지 막 생각하고 있으니까, 네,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아무튼 오늘도 너무너무 즐겁고요. 어, 여러분들도 가시는 길 조심히 가시고요. 네, 항상 아바사자. 아바사자는 아침에도 확인할 것. 네, 그렇죠. 언제든 확인할 것. 아바사자. 네, 여러분들이 늘 건강하셔야 돼요. 네, 그래야 저희도 건강해요. 알겠죠? 아무튼 오늘도 너무 감사하고 나중에 또 봐요. 그럼 지금까지 들어보셨습니다. 하나, 둘, 셋, 파이브, 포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안녕.